Check.
안녕하세요, 허쌤입니다. 음? 자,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자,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학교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 어려운데요. 여러분들 항상 마스크, 손 씻기, 친구와 거리두기, 생활 방역 수칙을 잘 지켜서 네, 우리 건강한 학교를 만들어 봅시다. 자, 오늘은 리본체조 혹시 아시나요? 네, 손연재 선수 아시나요? 네, 리본체조를 저와 함께 해볼 텐데 집에서 재료를, 리본을 만들어서 할 겁니다. 자, 재료는 일단 가위가, 가위가 필요하고요. 저는 빨대를 이용해서, 자, 빨대를 이용해서 할 거고요. 빨대가 없으면 나무젓가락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 저 큰 테이프로 준비했습니다. 작은 테이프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쿠킹 호일 조금, 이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리본을 만들어 볼까요? 고! 자, 그러면 먼저 집에 있는 두루마리 휴지를 열 칸을 떼어 주십시오. 아, 또 휴지를 이용하다 보니까 또 어머님께서 또 왜 자꾸 휴지를 이용하냐고 하시는데, 네, 죄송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휴지 열 칸을 이렇게 접어주십니다. 이렇게 접어주셔서 자, 이 열 칸을 반으로 잘라, 길게 잘라주실 거예요. 쫙 폈을 때 길어지게. 그래서 자, 이렇게 자르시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잘라주셔야 됩니다. 옆으로 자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어, 길게 이어질 수 있도록 잘라주셔야 됩니다. 자, 저도 잘라보겠습니다. 오, 쉽지 않네요. 네. 자, 이렇게 잘라놓으면 긴 휴지가 두 개가 됐습니다. 이거를 서로 끝을 이어줍니다.
요 끝에 테이프를 붙여서 이렇게 이어줄 겁니다. 자, 저는 미리 떼어놓은 테이프를 이용하겠습니다. 네. 한쪽 면만 붙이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이어졌죠? 이렇게 긴 테이프가 있습니다. 제가 뒤로 더 갈까요? 이렇게 휴지가 이렇게 길어졌습니다. 자, 이제 준비해놓은 빨대나 나무젓가락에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 그냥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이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테이프 전에 아까 준비했던 쿠킹 호일로, 자, 이렇게 쿠킹 호일을 반으로 접어서 요만큼 조그맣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빨대 끝, 자, 빨대는 구부러지는 쪽이 손잡이가 돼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막 이렇게 구부러져서 안 됩니다. 구부러지는 쪽이 손잡이가 되도록 반대쪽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거기에 이 휴지 끝을 같이 이렇게 휴지 끝을 같이 넣어서 인정사정 보지 마시고 구겨주십시오. 네, 이렇게 구겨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테이프를 어디다 붙이냐? 이 호일과 빨대가 안 떨어지도록 여기다 이렇게 감아줄 겁니다. 자, 그러면 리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제가 뒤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건처. 자, 이렇게 본인의, 아니, 본인의 키보다 더 긴 리본이 되었죠? 자, 이 리본을 이용해서 슈 휴지 리본을 이용해서 우리 저와 함께 리본 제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강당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제가 강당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우리 만들어 온 이 리본을 가지고 자, 리본, 기본 동작을 익혀보겠습니다. 가볍고 긴 리본은 아름다운 움직임 선을 보여줄 수 있는 리듬 표현 도구입니다. 자, 이 손목을 부드럽게 사용하시면서 여러 가지 동작을 익혀봅시다. 자, 첫 번째, 그냥 리본을 떨어뜨리시고 그대로 머리 뒤로 넘겼다가 앞으로 왔다가, 네, 그냥 이렇게 가볍게 해봅니다. 잘 되시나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앞으로, 뒤로. 자, 이제 옆에서 반대로, 다시 반대로. 자, 리본이 잘 움직이시나요? 네. 이제 물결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손목을 이렇게 위로 해서 옆으로 이동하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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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시면 파도처럼, 파도처럼 보이시나요? 네, 파도를 만들어 주시고, 네, 이제 손목을 위에서 좌우로 이렇게 흔들면 물이 떨어지는 것 같죠? 자, 잘 보이시나요? 네. 자, 그러면 파도도 만들고, 자, 호수에 물, 물결 모양도 만들고, 네, 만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나선 모양이라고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안 보이시면 이렇게 잘 되나요? 네? 너무 돌렸더니 리본이 꼬였습니다. 자, 리본이 꼬였을 때는 던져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자, 다시 돌려볼게요. 짧게, 크게, 다시 짧게, 크게. 네. 자, 그러면 이제는 팔자를, 팔자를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팔자를 눕혀서 이렇게 팔자를 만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손목을 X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앞에서, 내 몸 앞에서 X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팔자를 짧게, 크게. 자, 손의 크기에 따라서 팔자가 작아지고 커지고 하죠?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네, 이번에는 자, 원을 만들 텐데요. 리듬 체조는 이 선이 예뻐야 됩니다. 이 몸을 만들어 이 팔과 다리와 이 리본을, 선을 예쁘게 만들어 주시는 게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한 손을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들어서 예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원을. 자, 원. 크게 원. 자, 이제 반대로도 원. 네. 자, 뒤로 돌아서 이제 반대 손도 한번 해볼게요. 잘 돌아갑니다. 네. 자, 이번에는 반대로.
이렇게 하시고 이번에는 제 몸을 가지고 이 리본이 몸을 이렇게 돌게. 자, 이건 손이 잘 돌아줘야 됩니다. 내 손이 몸을 전체로 돌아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멋있는 광경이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던지기인데요. 이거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이 집의 높이가 높지 않기 때문에 되도록 <laughs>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끝에 리본을 잡으시고 앞으로 멀리 던지시고, 자, 이 잡았던 리본을 몸쪽으로 확 당기시면 저 끝에 우리 손잡이 빨대가 따라올 겁니다. 그걸 딱 잡아주시는 거예요. 슉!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또 이거를 던지고 받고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 동작을 다 익혔어요. 이 기본 동작들을 본인이 스스로 응용을 해서 음악을 틀어놓고 음악에 맞춰서 동작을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자, 우리 리듬체조 국가대표 손연재 선수 아시나요? 네. 그 손연재 선수는 이 리본뿐만 아니라 공, 곤봉, 또 훌라후프까지, 또 마루, 이렇게 다섯 가지 다 할 줄 아는데 오늘은 리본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리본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표현하고 싶은, 예를 들어 자, 이렇게 뱀처럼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뱀처럼. 뱀처럼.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음악에 맞춰서 안무를, 이 리듬을 창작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스스로 저만의 리본 동작을 만들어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시작할게요. 원래 시작은 이렇게 정지 상태에서 하는 겁니다. 저도 손연재 선수의 동영상을 보니까 아주 멋있게 발에서 이렇게 놓고 하시던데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고! 슈! 오! 자, 팔자도 돌리고 천천히 돌리고, 자, 무릎도 같이 이용해 주시면 좋고요. 자, 물결. 자, 동그라미. 자, 돌아도 보고, 자, 앞에서 동그라미도 만들어 보고, 반대로.
팔자도 만들어보고, 자, 이제 물결도 파도도, 자, 물결도, 그리고 발을 들어서 또 위에서 보시고, 이제 던지고, 밭, 눅! 자, 놓쳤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자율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드시는 거예요.
Nope.
네. 잠깐 엔지였습니다. 자, 여기서 날아가겠습니다. 자, 마무리. 후. 여러분도 집에서 스스로 안무를 이 리본을 통해서 만들어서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본이 많이 꼬였네요. 하지만 진, 저희 리본이 원래 여기 고리가 있어서 꼬이진 않는데 저희는 고리를 만들 수 없는 휴지를 이용하기 때문에 꼬여, 꼬여, 꼬여주면 이렇게 다시 풀어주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도 직접 집에서 자, 리본 활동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허쌤이었습니다. 흥! 예. 땀나네. 땀이 나요. 네. 파이팅!